꼬거든요. 이래 안 풀리더라고.
음.
이러면 풀려.
야.
한번 여기 중간에 꼬으면요, 마비처럼 안 풀려요. 그래서 저는 사장님이 요래갖고 이러잖아. 저는 세 번 해갖고 끝을 꽈요. 그치. 아우, 차이 있네. 이렇게 촘촘하게 꼬면 들어가겠다.
어, 붙는 것도 덜
음, 음.
음.
그치.
아, 이렇게 꽂는 거.
끝을 꼬면, 그, 조금만 해갖고 풀려요.
아니, 이렇게 뛰는 거는 어, 그 오단 그 살면서.
어, 알았어. 좀 끌어봐.
빨리 오래? 어디에?
아, 멋지다.
아, 묻지 않나?
아, 역시 공산 좋아.
이 시간에 올라가야 되는데.
이 자식이 뭘 올라가세요?
간식.
동순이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있냐?
다 먹었어?
얘들아. 김누가 아까 하고 있는 거 가봐. 그거 앉아있어. 수희도.
아빠, 근데 말이야, 저기 아까 전에 빨간 차 와서 길게 사람이 이쪽에 내려갔어.
그랬어?
공사하고 있다.
이거 왜 샀어, 엄마?
아빠.
엄마, 뭐지?
응? 왔어? 응.
아빠 이 스케치북 내 거다.
누구 건데? 축하해.
태희야.
뭐 하고 있어?
응? 이거 오늘 이따가 잠깐만 이거 좀.
나와볼까?
아니, 달리기 연습하고 있어?
아니? 동순, 이거 보세요. 보세요. 잠깐만. 뭐야, 수희? 수희도 왔어?
오늘 애들 영화 보면은 열두 시에 맞출 것 같은데.
그래?
어, 열두 시 조금 넘을 거야, 열두.
알았어. 그래, 좋아. 수희야, 뭐 하는데?
나와.
나오세요, 수희.
나오세요, 아빠. 그래야 내가 어디야?
알았어. 일로 와. 간다.
왜?